원대한 꿈, 세상을 깨우는 열정, 금융시장의 새 시대를 여는 새마을금고의 강력한 전진, 국내 금융시장의 중심을 향한 전력 질주, 변화를 즐기는 새마을금고의 새로운 도전, 그 중심에 성남 동부 새마을금고가 있습니다.
성남동부새마을금고가 삼 년 연속 생명공제 연도 대상을 수상하게 된 것은 임원과 대의원, 회원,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의 생명공제 연도 대상 삼 연패라는 한 목표를 향한 열정적인 도전의 결과입니다. 성남동부는 현재 생명공제 유효계약고 팔천삼백억 원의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앞으로 일조 원을 조기 달성하여 생명공제에 관한 한 큰 족적을 남기기 위해 오늘도 결의를 새롭게 다지고 있습니다.
고객과의 약속, 또 직원들 자신과의 약속, 최고가 아니면 안 된다는 성남 동부 새마을금고의 큰 약속이 있었기에 때론 힘들고 멀게만 느껴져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공제 티엔티 기간 동안 밤늦게까지 고생하는 직원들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안쓰러웠는데 이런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 감사의 마음과 함께 전 직원 이박 삼일의 제주 연수를 약속드립니다.
때론 고객의 인생의 조언자가 되어 조언하고, 때론 친근한 이웃이 되어 따뜻하게 사랑을 전합니다.
성남동부의 최고 자랑인 회원제일, 윤리경영, 사람 중심이라는 세 가지 경영이념과 회원과 함께 지역과 함께 지역 환원 사업을 하나하나 찾아가며 계획하고 실천하는 과정 속에서 사람의 훈훈한 정이 넘치는 따뜻한 성남동부입니다. 엠지 새마을금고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최고의 자리에 오른 성남 동부 새마을금고는 더 크고 더 넓은 정상을 향해 오늘도 전력 질주를 합니다.
전국 최강 성남동부 으쌰 으쌰 화이팅!